과거 뉴스 속 오늘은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영상으로 떠나는 라떼 뉴스 여행, 영상실록 오늘 엔.
영상실록 오늘 N!
안녕하세요, 라떼 앵커 이현웅.
아나운서 조혜진입니다.
아, 예진 씨, 이천이십이 년도 벌써 일주일이 지나갔습니다.
네.
어떻게 올 한 해 특별한 계획 잘 세우고 잘 지키고 계신가요?
네. 어, 저는 계획이 있죠.
어, 뭔데요?
저는 커피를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바리스타 자격증을 좀 따보고 싶어요.
음. 어, 진짜로?
이번 연도에는. 네.
아니, 그것도 막 이 급, 일 급 막 이런 거 있더라고요.
그쵸. 제가 꼭 따면은 대접해드리겠습니다.
어.
네. 자, 요즘엔 저희처럼 이렇게 새해 다짐하는 사람들을 결심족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이렇게 앞으로 새로운 뭔가를 다짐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난해의 결심은 또 잘 실천했는지, 지지난해의 나는 어땠는지 돌아보면서 계획을 세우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아하. 그렇죠. 그래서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도 과거를 통해서 미래를 딱 이렇게 볼 수 있도록 오늘도 라떼 뉴스 알차게 준비해봤거든요.
네.
그럼 오늘의 뉴스 속으로 떠나보시죠.
천구백육십이 년 일월 십일, 이날은 페루에서 끔찍한 사고가 발생한 날입니다.
순식간에 이천여의 인명을 파묻고만 무서운 눈사태가 일어난 남미의 페루. 보시는 것은 높이 칠천사백 미터의 우아스카란 산에서 너도와 같이 밀려내린 눈더미가 수개의 평온했던 부락을 단숨에 휩쓸고 간 직후의 광경입니다.
무려 육천칠백육십팔 미터 높이의 안데스 산맥 우아스카란 산. 이곳에 있는 오십 미터 두께의 산꼭대기의 빙설에서 일 킬로미터 길이의 빙설 덩어리가 떨어져 나왔는데요.
일 킬로미터요?
네. 상상이 안 되시죠?
상상이 안 돼요. 예.
맞아요. 대피하기에는 너무 거대했죠. 너무. 사백만 톤에 달하는 그 얼음 덩어리는 크기가 무려 뉴욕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의 네 배였습니다. 얼음 덩어리가 십오 분 만에 십팔 킬로미터나 이동하면서 일곱 개의 마을이 그 빙설에 파묻히고 삼천 명 이상 사망하고 말았는데요. 눈사태가 지나간 곳은 그야말로 처참했습니다. 빙설로 인해 폭이 이 킬로미터가 되는 지역이 십삼 미터 길이로 뒤섞여 순식간에 자신의 터와 또 가족을 잃은 사람들은 슬픔에 빠졌습니다.
집과 식량을 잃은 사람들이 적십자사의 긴급구호소에서 줄지어 그날의 양식을 타가는 광경은 더욱 가슴 아픕니다.
야, 그럼 지금으로 우리나라로 치면 저 잠실에 있는 엘타워 같은 게 막 굴러다니면서 피해를 준 거잖아요.
맞아요. 음.
와, 진짜 인명피해가 굉장히 컸겠어요.
맞아요. 삼천 명이면 엄청난 피해죠. 근데 여기서 끝나지 않고 또 페루에서는 칠십 년대에 눈사태가 한 번 더 발생합니다.
아이고.
그 사고로 인해서 그 또 이 정도의 피해가 발생했고요. 참 자연은 고마운 존재이기도 하지만 두려운 존재인 것도 확실한 것 같아요.
음. 아, 그럼요.
자, 그럼 이천십 년으로 한번 가볼까요?
이천십 년 일월 십일은 바로 우리 사회의 존엄사 논란을 불러일으킨 김할머니가 세상을 떠난 날입니다.
내과적 치료를 받으시던 김 할머니께서 오늘 오후 두 시 오십칠 분 심부전증과 폐부종 등 다발성 장기 부전으로 별세하셨습니다.
이천팔 년 당시 칠십육 세였던 김할머니는 폐암 조직검사를 받은 후 과다출혈로 인해 식물인간이 됐는데요. 김할머니의 가족들은 평소 할머니의 뜻에 따라 인공호흡기 등 연명치료 중단을 요구하는 재판 끝에 이천구 년 오월 이십일일 대법원에서 승소했습니다.
야, 그럼 이게 처음으로 대법원에서 존엄사를 인정한 그런 케이스로 보면 될까요?
맞아요. 대법원의 판결은 환자가 회복 불가능한 사망 단계에 진입했고 연명치료 중단에 대한 환자의 의사를 추정할 수 있는 경우 또 해당 환자에 대한 연명치료를 중단할 수 있다고 판결 내렸는데요. 이천구 년 결국 할머니의 인공호흡기는 제거됐습니다. 세 시간을 넘기지 못할 것이라는 의료진의 예상을 깨고 호흡기 없이 이백일 일을 더 사신 김할머니의 하루하루는 국내에서 진행되는 첫 존엄사의 현장이었던 거죠.
약물도 필요한 경우에는 들어가고요. 그 전에 있었던 거 그대로 다 있는데 인공호흡기만 제거된 상태입니다.
이후 이 사건에서 촉발된 존엄사에 대한 학계와 사회의 논란은 광범위하게 확산됐고 이천십팔 년 이월 드디어 환자의 의사를 반영해 무의미한 연명의료를 시행하지 않도록 도와주는 연명의료 결정법이 시행될 수 있었습니다.
고령화에 따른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보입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오이시디에 있는 국가들의 평균보다도 지금 평균 수명이 늘어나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수명은 그렇게 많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과거에는 오래 사는 것이 제일 중요한 목표였다면 기대 수명이 크게 늘어난 요즘은 잘 사는 것 이상으로 삶을 잘 마무리하는 웰다잉도 수많은 사람들의 관심사입니다. 그럼 이번에는 천구백육십이 년으로 한번 떠나보실까요? 천구백육십이 년 일월 십일 문화재의 보존 활용을 목적으로 문화재보호법이 최초로 공포됐습니다. 우리 문화유산을 지켜주는 문화재보호법은 시대에 맞게 끊임없이 변화해왔는데요. 천구백육십이 년 제정된 이래로 마흔두 번의 개정 과정을 거쳐 지금의 모습을 갖추게 됐습니다.
이야, 마흔두 번이요? 오, 굉장히 많은 개정을 거쳤네요.
네. 맞아요. 이 문화재보호법은 현재 상황에 맞게 다듬고 또 수정을 많이 해야 하는 그 특수 상황이 있기 때문이었는데요.
음,
시기마다 보존되거나 발굴된 문화유산이 또 그때그때마다 다를 수 있으니까요.
음, 그렇겠네요.
제정 이후 천구백육십칠 년까지는 문화재 관리와 행정의 기반을 마련했고 천구백육십팔 년부터 천구백칠십구 년까지는 소실된 문화유산 복원에 힘썼는데요.
일제의 민족 말살 정책으로 철저히 파괴돼 한때 행락지로 전락했던 창경궁의 복원공사가 마무리되어 갑니다.
그리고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지역별 문화재를 정비하면서 전통 문화유산의 보호에 앞장서기 시작했고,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현재까지는 문화유산의 세계화와 국외 소재 문화재 찾기 운동 등 문화유산의 수호자 역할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야, 최근에도 이 조선 후기에 만들어진 국새와 어보를 재미교포에게 기증받았다 이런 뉴스 본 적이 있거든요.
네, 그런 역할을 바로 이제 문화재보호법이 하는 거죠.
음.
최근에 이렇게 되돌아오는 문화재는 보통 개인의 노력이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민족 문화를 계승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문화재보호법, 개인의 노력과 국가의 보호가 아름다운 문화재를 보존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과거 뉴스로 힘껏 달려봤는데요. 희노애락을 모두 담은 일월의 라떼 뉴스, 여러분도 유익한 시간 되셨나요?
영상실록으로 만나본 오늘의 뉴스. 그럼 다음 시간 더 알찬 이야기로 다시 만나요.
다시 만나요.